누군가를 좋아하면서도 표현이 서툴러 망설인 적 있으신가요? 중년의 여성들은 마음이 깊어질수록 오히려 말수가 줄어듭니다. 감정을 쉽게 드러내기보다 몸짓 하나로 조심스레 마음을 전하려 하죠. 안녕하세요. 중년 여성의 감정 표현을 오랜 시간 상담해온 정은희 정서회복 전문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 여성이 관계를 원할 때 보내는 은밀한 신호 여덟 가지를 다룹니다. 눈빛, 손끝, 조용한 기대기 속에 숨어있는 진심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말보다 깊은 감정을 읽어내고 싶은 분들께 이 영상이 작은 길잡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칠 하나만 남겨주시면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그 짧은 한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말 한마디 없이 조용히 곁에 앉아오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녀의 무릎이 살짝 내 무릎에 닿았을 때 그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의도된 감정의 표현일까요? 중년의 여성은 말보다 행동으로 마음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감정이나 욕구를 직접적으로 드러내는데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아주 미묘한 신체의 움직임으로 신호를 보내곤 하죠. 무릎이 닿는 그 순간 그것이 불편함 없이 계속 유지된다면 그녀는 지금 감정적으로 가까워지고 싶다는 뜻을 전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삼 세 김씨는 오랜 친구와 단둘이 술을 마시다 어느 순간 상대가 가까이 앉으며 무릎이 닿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처음엔 우연이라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도 그녀는 물러나지 않았고 오히려 더욱 편안한 눈빛으로 대화를 이어갔다고 하죠. 그 순간 김씨는 처음으로 말로 하지 않아도 상대의 진심이 전해질 수 있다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무릎은 사람의 경계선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그 경계를 허물며 다가온다는 건 상대에게 경계심을 내려놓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특히 서로 아무 말 없이 그 조용한 접촉이 오랫동안 유지된다면 그녀의 마음엔 분명히 신뢰와 호감이 깔려있는 것입니다. 이 신호를 받아들일 때 중요한 건 상대의 눈과 표정을 함께 살피는 것입니다. 무릎이 닿았을 때 그녀가 놀라거나 거리를 두려 하지 않는다면 조용히 그 감정을 존중해주세요. 억지로 확인하려 하거나 장난처럼 받아들이기보다는 그 섬세한 마음에 맞춰 천천히 감정을 교류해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무릎이 닿는 그 짧은 순간에도 마음은 오고 갈 수 있다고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조용하지만 강한, 그리고 의외로 깊은 감정이 거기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시선을 아래로 내리는 눈빛의 의미. 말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는 게 있다면 바로 눈빛입니다. 그 중에서도 상대의 눈을 보다가 살짝 아래로 시선을 내리는 행동, 이건 결코 단순한 부끄러움만은 아닙니다. 특히 중년 여성에게 있어 이 눈빛은 감정을 감추기보다 은근하게 보여주려는 섬세한 표현일 수 있습니다. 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상대의 눈을 똑바로 보다가 시선을 아래로 피하는 행동은 관심과 끌림의 표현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이것은 긴장, 설렘, 그리고 자신을 조금 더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은 무의식적인 심리에서 비롯되죠. 쉽게 말해 마음은 있지만 먼저 다가가긴 조심스러운 상태. 그 복잡하고 조심스러운 감정이 시선 하나로 전달되는 것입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오십팔 세 이모 씨는 같은 동호회 여성 회원과의 대화 중 그런 눈빛을 자주 느꼈다고 합니다. 처음엔 단순한 예의나 습관이라 여겼지만 어느 날 그 시선이 더 오래 머무르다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는 걸 보고 그녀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하게 되었다고 하죠. 말은 하지 않지만 내 존재를 의식하고 있구나 하고요. 눈을 피한다고 해서 반드시 관심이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특히 여성은 감정 표현을 시각적으로도 아주 섬세하게 합니다. 눈을 아래로 내릴 때 입꼬리가 살짝 올라간다든지 손끝이 긴장된다든지 그 모든 것이 복합적인 신호일 수 있어요. 중년 이후에는 서로의 감정을 알아차리는 감각도 중요해집니다. 그녀의 시선이 머물다 피하고 다시 돌아온다면 그것은 분명한 관심입니다. 그저 우연이라 넘기지 말고 그녀의 시선이 전하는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여러분은 이런 눈빛의 의미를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그 짧은 시선 속에 얼마나 많은 감정이 담겨 있는지 눈빛 하나에도 온 마음이 실릴 수 있다는 걸 느껴보셨다면 이제 조금 더 따뜻하게 다가갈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삼. 혼자 있고 싶다는 은근한 암시. 어떤 순간 그녀가 말없이 오늘은 혼자 있고 싶다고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단둘이 있는 공간을 제안하거나 주변 사람들을 조용히 배제하려는 행동이 그것이죠. 중년 여성은 감정을 드러내는데 매우 섬세하고 조심스러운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말보다 상황이나 분위기로 의도를 전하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십오 세 주부 박 여사님은 오랜만에 친구와 식사를 하던 중 상대 여성이 여기 조용해서 좋다며 굳이 이인석을 선택하고 자꾸만 다른 사람들과의 거리를 두려는 태도를 느꼈다고 합니다. 그녀는 불필요한 설명 없이 오롯이 우리만의 공간을 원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조용한 공간을 만들려는 시도는 감정을 좀 더 깊이 나누고 싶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혼자 있고 싶다는 말은 단순히 외로움 때문이 아닙니다. 그건 누군가와 진심으로 연결되고 싶다는 내면의 바람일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말보다 분위기, 감정보다는 공감이 중요해지기 때문에 은근한 암시는 오히려 더 강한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그녀가 제안하는 공간과 대화의 흐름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조용한 음악이 흐르는 카페, 뒷좌석이 넓은 차량 혹은 어두운 영화관 자리 선택까지. 이 모든 것이 그녀의 내면을 반영한 신중한 초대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그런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말은 없지만 어쩐지 마음이 가까워졌다고 느껴지는 그 순간. 바로 그때가 그녀의 감정에 조심스럽게 반응해야 할 타이밍일지도 모릅니다.
중년 여성의 은밀한 감정 표현은 크게 외치기보단 조용히 스며듭니다. 그 섬세한 사인을 놓치지 않는 사람이 진짜 마음의 문을 열 수 있겠죠. 사. 야한 농담에 웃으며 반응하는 태도. 가볍게 던진 농담 한마디. 그 중에서도 살짝 수위 높은 말에 그녀가 웃으며 반응할 때 단순히 재미있어서일까요? 중년 여성은 성적인 주제를 결코 가볍게 다루지 않습니다. 그만큼 그런 농담에 부드럽게 반응했다면 그 속엔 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사십팔 세 김씨는 직장 동료와 점심을 먹던 중 우연히 성적인 뉘앙스가 담긴 농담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녀는 놀라거나 거부하는 대신 눈을 마주치며 웃었고 농담의 여운을 길게 가져갔다고 하죠. 그 순간 김씨는 단순한 유머 이상의 신호를 느꼈다고 합니다. 무심한 척 웃는 얼굴 뒤에 감춰진 호기심과 개방된 태도를 말이죠. 중년의 여성에게 성적인 화두는 여전히 민감한 주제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삶의 경험을 통해 성숙한 방식으로 받아들이는 시기이기도 하죠. 이때 그녀가 농담을 불쾌해하지 않고 오히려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는 건 나에 대한 신뢰와 마음의 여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농담을 던졌을 때 그녀가 웃으며 그런 말 왜 해요 라며 시선을 피하지 않고 오히려 상대의 반응을 지켜보는 듯한 눈빛을 보낸다면 그건 일종의 교감 요청입니다. 감정적으로 나와 어느 정도의 친밀함이 있는지를 조심스럽게 확인하고 있는 거죠. 물론 모든 웃음이 다 긍정의 신호는 아닙니다. 중요한 건 그 웃음 뒤에 따라오는 분위기입니다. 표정이 자연스럽고 대화가 그 농담 이후에도 편안하게 이어진다면 그녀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괜찮다는 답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그녀의 웃음 뒤에 숨겨진 진심을 놓친 적은 없으신가요? 말보다 묘한 눈빛과 웃음이 더 많은 것을 말해주는 나이. 중년의 여성은 그렇게 조용히 자신의 감정을 허락합니다. 오. 피곤해 보인다는 말 속의 감정. 오늘 피곤해 보이네요. 이 한마디에 담긴 감정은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특히 중년 여성에게 이 말은 단순한 상태 묘사가 아니라 내면의 감정을 에둘러 표현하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사 세 최 여사님은 평소 말수가 적은 편인데 어느 날 지인을 향해 요즘 피곤해 보이네라고 조용히 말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지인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었고 말을 걸고 싶은데 직접적으로 다가가기 어려웠던 상황이었죠. 그녀의 말은 관심과 애정에 포장된 표현이었던 셈입니다. 피곤해 보인다는 말은 때로는 감정의 물꼬를 트기 위한 시도일 수 있습니다. 상대의 상태를 살피는 척하며 사실은 대화를 열고 싶고 마음을 확인하고 싶은 순간. 특히 중년 여성은 돌려 말하는데 익숙하기에 이런 문장이 진심을 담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또한 이 말은 걱정과 보호 본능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지쳐 보이면 자연스레 괜찮아? 라고 묻고 싶어지죠. 하지만 직접적으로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어색한 사람일수록 피곤해 보인다는 말로 감정을 전달하려 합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 상대의 표정, 말투, 그리고 이어지는 행동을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녀가 눈을 맞추며 말한다면 그건 관심이고 배려입니다. 말을 꺼내고선 조심스럽게 상대의 반응을 살핀다면 감정적 접근을 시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그저 피곤해 보였다는 사실만 받아들이시나요? 아니면 그 안에 숨어있는 감정까지 헤아려 보시나요? 중년의 사랑은 자주 이렇게 시작됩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하지만 그 속에는 따뜻한 감정과 작은 용기가 숨어 있죠. 그 한마디에 귀 기울이면 그녀의 진심이 들릴지도 모릅니다. 육. 말없이 조용해지고 입술을 깨무는 행동. 어느 순간 말이 끊기고 조용해진 그녀. 그 침묵 속에서 입술을 살짝 깨무는 모습을 본 적 있으신가요? 그 행동은 단순한 습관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감정을 억누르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중년 여성에게 있어 이 행동은 아주 깊은 내면의 갈등 혹은 설렘을 담은 표현일 수 있습니다. 성남에 사는 오십일 세 조 씨는 지인 여성과 함께 산책을 하던 중 갑자기 그녀가 조용해지며 입술을 살짝 깨무는 걸 느꼈습니다. 평소 수다스럽던 그녀가 유독 말이 없어지자 조 씨는 오히려 더 많은 감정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그저 미소만 지었지만 그 짧은 순간 속에서 무언가를 말하고 싶어 하던 눈빛이 분명 있었다고 하죠. 입술을 깨무는 행동은 보통 긴장감이나 욕구 또는 자제하려는 감정에서 비롯됩니다. 무언가 말하고 싶은데 그 감정을 쉽게 꺼내지 못할 때, 혹은 자신도 모르게 마음이 움직이고 있을 때 무의식적으로 이런 몸짓이 나옵니다. 중년 여성은 감정이 격해졌을 때 그걸 드러내기보단 조용히 눌러 담는 방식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사소한 행동 하나가 더 강한 메시지가 되곤 합니다. 특히 입술을 깨무는 순간이 반복되거나 그 이후에도 말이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건 분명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땐 굳이 말을 걸거나 분위기를 바꾸려 하지 말고 그 조용한 감정의 흐름을 함께 느껴보세요. 침묵 속에서도 교감은 이루어질 수 있고 그 순간의 무게를 가볍게 만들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행동을 본 적 있으신가요? 그 짧은 동작 하나에 담긴 감정의 깊이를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말이 없어졌다고 마음까지 멀어진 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조용함 속에서 가장 진심 어린 마음이 피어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칠. 손을 놓지 않는 그녀의 진심. 손을 맞잡는 건 누구에게나 익숙한 스킨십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년 이후의 여성에게 있어 손을 놓지 않는 행동은 단순한 터치 이상의 감정을 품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남 여수에 사는 오십구 세 양씨는 동호회 모임이 끝난 뒤 동행한 여성 회원이 먼저 손을 잡으며 길이 미끄러우니 조심해요 라고 말해줬다고 합니다. 그 말이 끝난 뒤에도 그녀는 꽤 오랫동안 그의 손을 놓지 않았다고 하죠. 양 씨는 그때 처음으로 따뜻하고도 묵직한 감정이 손끝으로 전해질 수 있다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중년 여성은 감정을 표현하는 데 있어 매우 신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을 잡는다는 건 이미 어느 정도의 신뢰와 호감이 형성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더 나아가 손을 오래 놓지 않고 계속 잡고 있다는 건 함께 있고 싶다는 감정, 놓치고 싶지 않다는 진심이 담긴 표현일 가능성이 큽니다. 손을 잡는 순간 그녀의 손에 힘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를 느껴보세요. 자연스럽게 감싸는지 살짝 떨리는 손길인지 혹은 손끝에 머문 따뜻한 온기까지. 그 안에는 말로는 다 전할 수 없는 수많은 감정들이 숨어 있습니다. 또한 손을 잡은 채 대화가 이어진다면 그녀는 지금 마음의 문을 열고 있는 것입니다. 손끝을 통해 마음을 전하고 싶다는 건 이미 말로는 부족하다는 뜻이기도 하죠. 이럴 때 무심하게 손을 뿌리치거나 장난스럽게 받아들이면 그녀는 상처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손길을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아무 말 없이 건넨 손이 생각보다 많은 걸 말하고 있다는 걸 느껴보셨나요? 중년 이후의 손길은 조용하지만 깊습니다. 그녀가 당신의 손을 놓지 않는다면 그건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함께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팔. 어깨에 기대는 조용한 감정의 표현. 어느 날 문득 그녀가 당신의 어깨에 조용히 기대옵니다. 말도 없이 특별한 표정도 없이. 그 순간 무슨 말이 필요한가요? 중년 여성의 어깨 기대기에는 많은 감정이 녹아 있습니다. 그건 위로, 신뢰, 의지, 그리고 어쩌면 사랑일지도 모릅니다. 수원에 거주하는 오십육 세 정 씨는 오랜 지인과 야외 공연을 보던 중 그녀가 살짝 그의 어깨에 머리를 기댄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날 이후로 정 씨는 그녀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졌다고 했죠. 그 짧은 순간이 평소의 수십 마디 대화보다 더 깊이 마음에 남았던 것입니다. 어깨에 기대는 행동은 아주 조용한 방식의 감정 표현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에게 있어 이 행동은 당신이 편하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어깨라는 신체 부위는 사람 사이의 거리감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그녀가 그 경계를 넘어서 당신에게 기대었다면 그건 마음이 먼저 다가간 것이죠. 기댄 이후의 시간이 더 중요합니다. 그녀가 고개를 든 뒤 아무 일도 없던 듯 행동할 수도 있고 눈을 맞추며 살짝 웃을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그 순간을 무겁게 만들기보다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때론 말없이 등을 토닥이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이 될 수 있죠. 중년의 감정은 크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작은 몸짓 하나로 더 많은 것을 전하곤 하죠. 그녀가 어깨에 기대온 순간 그건 피로 때문이 아니라 마음이 당신에게 쉬고 싶어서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에게 조용히 기대고 싶은 순간 또는 그렇게 기대온 사람의 마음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녀의 무게는 가볍지만 감정은 무겁습니다. 그 어깨에 전해지는 감정의 온기를 소중하게 받아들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중년 여성들이 말없이 보내는 감정의 신호들에 대해 함께 살펴봤습니다. 말로 표현하진 않지만 그녀들의 행동 하나하나에는 진심이 깃들어 있습니다. 가까이 앉는 순간 손을 놓지 않는 태도, 입술을 깨무는 동작까지. 이 모든 것이 그녀들의 조용한 언어이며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중년의 사랑은 조급하지 않고 감정의 깊이를 천천히 쌓아갑니다.
그녀들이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는 이유는 부끄러워서가 아니라 더 신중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감정을 다 표현하지 않는다고 해서 사랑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말보다 더 강한 진심이 그 침묵 속에 숨어 있는 법이지요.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녀의 조용한 행동을 되돌아보며 그 안에 담긴 마음을 새롭게 느껴보셨다면 그 감정은 아직 살아있는 겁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칠 하나만 남겨주시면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함께 나누는 이 감정의 순간들이 또 하나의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